오일팔 광주민주화 운동을 왜곡 날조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처벌법을 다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참담한 심정입니다. 역사를 날조하면서까지 소모, 소모적인 논쟁을 부추겨서 국론을 분열시키고 과거의 자신들의 잘못을 정당화하려고 해왔던 것이 자유한국당입니다.
지만원 판결의 핵심 내용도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대한 어, 간첩이 침투했다라든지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김대중, 김대중 전 대통령의 내란 사건 또는 김일성과 짜고서 일으킨 사건이다. 뭐 이러한 것들을 홈페이지에 게재를 해서 그것이 이제 정보통신망법 위반 또는 뭐 사자명예훼손 기소가 됐는데 결국은 무죄가 됐다는 것입니다. 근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핵심적인 것은 명예훼손에는 맞는다. 근데 과연 누구의 명예를 훼손했는가? 오일팔 유가족인가? 오일팔 희생자인가? 개개인이 특정될 수 없다는 것이 가장 어, 집단표시에 의한 명예훼손죄의 난점입니다. 그러면 처벌할 수 있는 법, 법률이 없습니다. 형법상으로는. 이천십이 년 대법원 판결 이후에 제이, 제삼의 지만원과 같은 발언, 오일팔 민주화운동 희생자 또는 단체를 특정하지 않고 그냥 브로드하게 어, 민주화운동 당시에 북한군이 침입했다. 이렇게 왜곡 발언을 해도 명예훼손죄로 처벌할 수 없는 길을 만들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여 년 동안 그 지만원 박사인가요? 뭐 하시는 분이 왜곡 발언을 이렇게 수차례 해왔습니다. 독일에서도 이 백삼십 조 삼 항에 대해서 언론의 자유, 특히 사상의 자유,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큰 억압이 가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 돼서 독일 연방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이 제기됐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독일에서도 홀로코스트를 부인하는 것들은 표현의 한계를 벗어난, 특히나 홀로코스트와 관련된 그 희생자들의 개인의 존엄을 침해하는 중대한 범죄행위다. 자유법치국가에서 허용될 수 없는 표현의 한계를 벗어난 거기 때문에 합헌적 조항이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어떤 역사부정죄 저는 상징성이 오히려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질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 이 법이 제정됨으로써 우리 사회에서는 이 오일팔 역사부정만큼은 허용하지 않는다.
역사 부정이란 말은 이 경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들은 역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를 현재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또는 뭐 다른 목적을 위해서 이 역사를 재구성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현실을 바꾸자, 또는 어떤 현실로부터 어떤 이익을 얻자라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머릿속에는 역사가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일팔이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의 특히 현재의 정치적인 상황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고 그 정치적인 상황을 달리 다 물꼬를 다른 데로 틀기 위해서 이 오일팔을 동원하고 있는 것에 불과하다. 이 우파 포퓰리즘이 타겟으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사례가 오일팔이 아닌가. 왜냐하면은 그 오일팔로 인해서 지금의 민주화가 촉발이 되었고 그 기초가 닦여져 있었고요. 또 그 오일팔로 인해서 자기들의 존재 기반이 약해졌다는 이런 점에서 본다면은 가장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공격의 툴도 아주 좋은 것들이 존재하고 있죠. 우리 사회가 지난 군사정권 이후로 그 젖어왔던 두 가지 콤플렉스가 있죠. 지역주의라는 콤플렉스와 빨갱이 콤플렉스를 동시에 적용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이 주요하게 어떤 그 사회적인 소외 집단들, 뭐 여기서 말하는 소외 집단은 오로지, 오로지 태극기 부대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죠. 그냥 뭐 그 정치적으로 한자리 하고 싶은데 갑자기 그 뭡니까 진보 정권이 들어서면서 자기의 그 자리가 박탈당한 이런 사람들, 또는 옛날에는 전화 한 통화만 하면은 자기의 요구사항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연줄이 닿았는데 지금은 전화 두 통화 세 통화에도 알쏭달쏭한, 그래서 박탈감을 느끼는 사람들, 이런 모든 사람들을 선동하고 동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제가 바로 이 오일팔이었다. 아니, 북한군이 그 광주에 갔다는 말은 이거는 토론 이전에 누가 보더라도 직관적으로 거짓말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